아프신 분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동작을 지금부터 같이 해봅니다. 자, 바르게 앉아주시고 다리는 엉덩이 넓이 정도 살짝 열어주세요. 천천히 무릎을 배에 힘을 주셔서 복부 가까이 최대한 끌어오신 후 양손은 가볍게 부드럽게 하여 무릎 위에 정강 위에 살짝 손끝이 맞닿을 수 있게 만들어보세요. 꼬리뼈부터 천천히 분절해서 내쉬는 숨에 분절분절하여 자연스럽게 손으로 무릎을 잡아줘보세요. 이제 척추를 반듯하게 펴서 멀리 시선 바라봅니다. 그 배의 힘을 이용하여 천천히 척추를 바로 세워줍니다. 한 번 더 가볍게 양손을 깍지 껴보셔도 되시겠습니다. 내쉬는 숨에 꼬리뼈부터 분절분절하여 최대한 뒤 꼬리뼈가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이제 양손으로 무릎을 가볍게 쥐어보실게요. 천천히 내쉬는 숨에 가슴을 살짝 밀어서 척추에 힘을 줘 보실게요. 천천히 상체를 마시면서 세워서 그대로 몸통을 정면 바라보십니다. 이제는 양손을 등 뒤로 가져가 보시고 두 다리를 가볍게 모아줍니다. 팔꿈치가 살짝 뒷방향으로 바라볼 수 있게 어깨를 열어주신 상태에서 마시는 숨에 발끝을 올려보세요. 천천히 멀리 무릎을 보내보시고 다시 내쉬는 숨에 가깝게 끌어당겨줘 보세요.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뒷방향으로 밀어주시고 다시 마시면서 당겨옵니다. 호흡을 후 내쉬면서 살짝 뒤로 보내줘 보시고 마시는 숨에 당겨옵니다. 이제 그 상태에서 발끝을 아래로 살짝 터치해주시고 손을 둥그렇게 척추의 힘을 유지하여 왼쪽 방향으로 몸통을 트위스트 천천히 정면 바라보시고 한 번 더 왼쪽으로 후 트위스트 천천히 정면 바라보세요. 호흡을 내쉬며 반대로 트위스트 천천히 정면 바라보시고 내쉬는 숨에 몸통을 트위스트 무릎이 밀리지 않게 보세요. 천천히 정면 바라보시고 그대로 무릎을 펴.